백 세 시대에는 최소 오십억이 필요하다. 백억이 필요하다. 직장을 퇴직하려면 최소 오백만 원의 현금이 들어와야 한다. 아니다. 인플레이션 시대라서 천만 원은 필요하다. 이게 대체 맞는 말일까요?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철렁합니다. 아닙니다. 만약 노후 생활을 하는데 저렇게 많은 돈이 필요하다면 대한민국에서 안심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꼭 돈이 엄청나게 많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노후 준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내가 노후 생활을 영위하는데 꼭 필요한 최소한의 재원을 파악하는 일입니다. 최소라는 단어가 중요한데요. 최소한의 마지노선을 파악하면 마음이 편해지고 오히려 용기가 생깁니다. 불필요한 불안감에 시달리지 않고 현재에 더 충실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돈 가치가 하락하고 자산 가격이 부풀려지는 자산 인플레이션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세계는 전환기에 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는 모든 물가가 오르는 실물 인플레이션의 시대 또는 물가는 오르고 경기는 침체되는 스태그플레이션의 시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노후 준비의 패러다임도 바뀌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선 노후 생활에 꼭 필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로 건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돈이 필요하죠. 세 번째로 할 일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취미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함께 어울릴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돈입니다. 즉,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노후 준비란 결국 은퇴하고 최소한 삼십 년간 노후 생활을 버틸 수 있는 재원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은퇴하고 나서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을 수입 없이 살아가려면 대체 얼마의 돈이 필요할까요? 거주할 집이 있고 대출이 없다는 전제하에 최소한으로 필요한 돈은 얼마일까요? 최소라는 건 딱 밥 먹고 세금과 건보료 내고 가끔 사람들 만나고 주말에 저렴한 곳으로 여행 갈 정도의 돈을 말합니다.
해외여행을 가거나 손자들 용돈을 듬뿍 줄 정도의 돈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노후 계획의 첫 단계를 최소 생활비로 시작하는 이유는 노후에 관해 공포와 불안을 자극하는 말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백 세 시대에는 최소 오십억이 필요하다, 백억이 필요하다, 아니다, 인플레이션 시대라서 천만 원은 필요하다 등등 말이죠. 이렇게 혼란스러운 말들이 난무할수록 우리는 중심을 딱 잡고 노후를 준비해야 합니다. 남들 말에 휩쓸리면 현재의 즐거움을 다 포기하고 돈 버는 데만 올인하게 됩니다. 아니면 반대로 노후 준비를 포기하고 되는 대로 살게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노후 생활이 최소 마지노선을 파악하면 마음이 편해지고 오히려 용기가 생깁니다. 불필요한 불안감에 시달리지 않고 현재에 더 충실할 수 있죠. 우리의 삶은 사실 현재뿐입니다. 너무 미래에 대한 대비에만 몰두하면 현재가 행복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나에게 필요한 최소 노후자금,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적정 노후자금을 알고 나면 불안해하거나 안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할 일이 분명해졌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꼭 해야 할 일들을 하면서 일상에 더 많이 충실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은퇴 후 노후 생활비가 어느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몇 년 전만 해도 부부 기준으로 이백오십만 원, 개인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이 있으면 노후 생활을 하기에 그런대로 적당하다고 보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화폐 가치는 너무 떨어지고 물가는 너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돈이 적정 생활비가 아니라 최소 생활비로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한국경제연구원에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가 있는데요. 이 조사에 따르면 적정 노후 생활비는 부부 기준으로 이백오십만 원, 개인 기준으로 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사실 전문가들보다 은퇴 당사자들이 생계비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이 수치는 비교적 정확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건 이천이십일 년 기준이죠. 이천이십이 년에 체감 물가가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앞으로도 더 오를 것이기 때문에 이 수치를 적정 금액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최소 생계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수치를 최소 노후 생계비로 잡고 나의 노후 준비 로드맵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자, 꼭 기억하세요. 현실적인 최소 노후 생활비는 부부 이백오십만 원, 개인 백칠십만 원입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금 등 내가 가진 모든 재원을 파악하고 적어도 오십오 세 이후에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이 확보되는지 계산해 보세요. 만약 이백오십만 원이 안 된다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현재 생활비를 삼십 퍼센트 줄여서 오십오 세, 늦어도 육십 세까지는 이 돈을 마련해야 합니다. 오늘은 은퇴하고 삼십 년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최소 노후 생활비가 얼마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돈을 마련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